안녕하세요, 까치호랭입니다. 오늘은 레식으로 찾아뵙는데요. 시청하시기에 앞서 제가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랭크도 안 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냥 재밌는 장면만 쏙쏙 빼와서 편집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즐거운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Trap도 애들이 막아주겠지? 나 뒤쪽으로 바로 갈 건데. 얘들아?
Be advised, Op four has found a bomb.
왜 온 거야? 허, wow! 엘라 컷.
아, 애쉬 저쪽에 있네. 그 원제 쪽에 애쉬 올라가요? 몽타뉴도 애쉬 쪽에 있어. 애쉬 일 층 반쪽도 올라왔고, 애들 원제 쪽으로 세 명 있다. 그 몽타뉴 원제 올라갔어요?
공다 컷.
나이스! 뭐야?
뭐야 넌? 야. 야. 야, 어쩌려고 어쩌려고. 야, 야.
나 친구 불러내.
One Op four
아, 진짜 개딸피다 저거. 야야, 저 샬트면 죽는다.
<laughs>
그렇지. 봤다.
아.
<laughs> 친구 움직이는 것 봐.
널 쓱 보냐. 아유.
어,
나이스.
야, 나이스.
뭐야, 뭐야 저 에이스는. 뭐야 이 에이스는. 뭐야 얘는. 에?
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.
매버릭 있어요?
확인.
아이고. 헐, 이게 뭐야?
우리 집 왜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야?
아, 미안. 휴대폰 보느라. <laughs> 아, 휴대폰 너무 재밌더라고. 아, 눈을 뗄 수가 없어.
아, 여호. <laughs>
카칸이네. 나이스.
아, 왜 애매하게 나오냐?
얘가 컷.
얘가 컷했어요?
사이트 안에 카칸. 짝방이 있는데?
짝방에 있다고?
숨질일 붙은 거거든. 라스트 비스타일.
오오오오오 무서워라.
어? 오, 덫 소리 뭐야?
어, 어, 비니가 니가 나 살렸다.
아!
누나, 저번처럼 carry 보여줍시다.
음. 아니요.
일 대오 클러치? 이거는.
야, 쉽지 않거든. 뭐야 저 친구.
뭐 얘는 아니 왜 이러는데?
진짜 할 수 있다. 진짜 할 수 있다.
아이고.
아, 몇 개야?
어?
아니 몇 개야 대체.
플래시 할게.
형 비린이 플랜트 중이야.
계단.
어, 얘 모른다.
나이스, 나이스.
우와. 역시 어느 게임 삥이 최고긴 해.
물창 둘. 하나 기절이에요. 라스 하나.
One op four remaining.
나이스 ping.
기절이라며.
잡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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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네.
아, 갑자기 날라서 놀랐잖아.
너에게 용기를 불어준 거잖아, 기절이라는 용기를.
맞죠.
아이, 놀라라.
명예와 시아나 감사합니다.
아이씨, 이런 용기 필요 없는데.
아까 어딘지 모르.
어, 애쉬 미안!
어우.
아, 아 잠깐만, 아 잠깐만.
어. <laughs> 우당탕탕.
나 설 중이야.
오케이.
칠게. Nice.
Nice. 아, 나 눈이 아파.
미안, 미안 누나, 진짜 미안.
난 봤어.
아니, 소리가 옆에서 들리는데. <laughs>
나 갑자기 앞이 깜깜해져서 눈이 안 보였거든?
누나 미안, 진짜 미안. <laughs> 아니. 어? 어?
What?
어? 음, 에? <laughs> 아우, 저 애쉬 러시 하나 막았어요.
좋아요.
어, 깜짝이야.
불 잡았어요.
감사용.
어휴, 어, 피아노 말고 라운지에도 있어.
아이고, 까비.
라운지에도 있어요.
안 닿을 줄 알았는데.
까비 까비.
닿았네.
형 바로 해치해. 해치해도 돼.
이겼는데?
나는 해낸다!
해치웠다.